그녀를 만났습니다. 참 이런 게 인연이 아닐까? 크루 라이프 얘기 좀 해봐.
질문 리스트 안 갖고 왔나? 죽지 못해 사는 거지.
기다려주십시오. 이렇게 얼마나 하죠?
하이. 그냥 먹고 살 만큼 줘. 그럼 이런 거 너 사줄 수 있을 만큼.
5천 위야? 이제 이 형님이랑 제 티켓을 사줬던 승무원 친구 둘 다 이제 여기 아부다비에서 외노자 생활을 하고 있어서 소개팅을 몰래 시켜주려고 합니다. 자연스럽게 소개시켜주기. 둘 다 아부다비에서 일하느라 고생하는데 한국 친구도 없는데 같이 친구하면 좋잖아요. 제가 이제 평소에 뭐 예를 들어 할로윈이나 크리스마스 이럴 때 친구들이랑 많이 놀잖아요. 근데 항상 그 친구들 무리가 다르면 이제 따로따로 놀아주잖아요. 난 그게 진짜 싫은 거예요. 그래서 난 내 친구들이 친구들끼리도 다 친구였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평소에 이제 한국에 있을 때도 친구들 서로서로 소개시켜줘서 제가 또 이렇게 아부다비에서 일하고 있는 외노자 친구 둘이 또 소개를 시켜주려고 합니다. 이제 또 형은 그 한국 사람들이랑 일하느라 같이 휴가를 못 쓰니까 또 한국 친구가 없고, 승무원 친구는 외국 애들이랑만 있으니까 또 한국 친구가 없고, 그래서 둘이 아부다비에서 한국 친구 하면 너무 좋지 않나. 그녀를 에스코트하러 갑니다. 제 친구가 있는 승무원 기숙사에 도착했습니다. 금남의 구역이죠. 내가 들어보니까 여기 수영장도 있대요, 형.
어.
2인 1실에 수영장. 여기네. 요 건물이네, 요거.
아이고.
금남의 구역이지만 여기 남자친구가 또 기다리고 있네요. 데이트의 현장이다.
데이트 기다리는 장소랬어.
<laughs> 아, 그래? 뭐야, 이렇게 삐까번쩍한데 살아? 야, 호텔이 호텔. 거기
야.
올 꽃단장. 따라 따라라라라 그녀를 만나러 갑니다. 이야, 반갑다. 야, 대박, 개똑같이 생겼어.
몇 년 만이야?
<laughs> 와, 대박.
몇 년 만이야?
코 파는 거 찍어도 돼?
오늘 아무것도 안 먹었어.
반갑다, 반갑다. 그래, 우리 쇼식 먹었는데.
반갑다. 야, 오늘 수고했다, 야.
아. 자, 여기 타, 여기 타.
네.
앞에 타.
아니, 아니.
따라 그녀를 만났습니다. 여기는 이제 내가 20살 때, 아, 둘 다 20살 친구네.
아, 그렇네.
네, 20살 때 국토대장정 내가 여름에 하러 갔잖아.
아? 그래?
<laughs> 우리 팀장 형님, 용형이라고 부르면 돼.
아, 그래, 용형.
<laughs> 그리고 얘는 해리고, 우리 같은 학교 중어 중문학과, 중국에서 살다 온.
뭘 사랑해?
아,
아, 아닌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닌가, 아닌가?
6개월밖에 안 살았어.
그럼 사는 거지 뭐.
6개월 살았어.
어디 살았지 너?
상하이.
아, 상하이, 상하이. 我是李承信.
야, 숙소 좋더만.
뭔가 짓고 있어.
숙소 올라갈 순 없는 거지?
아, 올라갈 순 있는데.
어? 또 이제 말해. <laughs> 아, 밥 먹고 올라가 보자. 우리 갑자기 두바이 가야 되잖아.
올라가서 뭐하게.
어?
뭐하게.
아, 이제 또 구경하는 거지.
근데 우리 집은 안 돼.
금남의 구역 구경.
집은 안 돼. 숙소 전경은 돼. 풀까지는 돼, 집이랑.
어, 진짜?
어.
아, 풀도 돼요?
이런 거 안 찍어, 유튜브로?
아, 이런 거 찍었지. 다 찍었지. 오는 길에 여기 금남의 구역이라고 소개하고 있었지.
이게 마스다의 다 남자 살아.
여기도 금남의 구역이야? 아, 여기 살아.
외부 남자가 안 되는 거지.
아,
여기가 마스다 2입니다.
여기 내부 남자는 들어갈 수 있어?
어, 들어갈 수 있지.
어? 그럼 크루들끼리 연애 많이 하겠네 여기서?
엄청 많이 알지.
아, 넌 안 하냐?
난 포함 안 돼.
아부다비에 한국 친구 없는 이 외노자끼리 또 이렇게 친해지면 좋으니까.
좋죠.
좋죠, 좋죠. 근데 잠깐만. 아, 맞아요.
너 가볼만해.
루브르는 진짜 꼭 가야지.
맞아. 아부다비 갔으면 가야 돼.
둘이 루브르 같이 가면 되겠네 나중에.
안 돼, 안 돼. 5번이나 갈 수 없어. 너무.
뭐라고요?
자, 우리 찐 로컬 외노자들이 추천해준 양꼬치 맛집. 아, 양꼬치가 아니고 <laughs> 양고기 케밥 에이파.
들어가. Hi.
Hello, three persons. 뭐 추천 너가 알아서 시켜봐. 뭐 뭔지 모르겠어.
Grilled lamb chop. 나는 샐러드 좋아하거든?
그래?
Arabic 샐러드 먹자.
이게 비행하면 칼로리도 소비되냐?
당연하지. 내가 이렇게 살 빠진 걸
나도 한 8kg 빠졌어 여행하면서.
맨날 채식해서?
인도에서 걸고 맨날 고산 갔다 오고 맨날 돌아다니니까 여행하기 전에 bulk up 열심히 했거든? 아니, 여행하기 전에 78, 9였어. 지금 70kg야.
형 어디 가셨는데?
몰라. <laughs> 그렇게 인위적으로 하지 말라고.
에티하드의 후기를 말해봐.
에티하드?
응.
어우, 모니터 터치스크린 너무 좋던데? 돈 냄새가 나더라. 이제 내가 타왔던 비행기와는 많이 넓었다.
일반적으로 에티하드가 에미레이트보다 좀 더 비싸지 않나요?
가격을 잘 모르겠어가지고.
아, 대박.
아니, 모르지.
가격 모르고 탄다.
아니 진짜.
너무 큰일.
하면 시간이 딱딱 맞아.
나왔다. 피자, 야, 피자까지 서비스.
Thank you.
아, 이게 lamb 다 찹 그거야?
응, 응.
어,
많이 먹어.
쏘는 거야?
아니 그냥 많이 먹으라고.
<laughs> 어, 냄새 좋다.
이거 빵이랑 먹으면 맛있어. 존맛?
부드러워, 부드러워. 이게 양고기지. 에티하드 양고기 그거 개뻑뻑해가지고.
향도 별로 안 써. 향도 별로 안 써.
짠 한번 할까? 짠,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짜증나. <laughs>
아니, 술 마셔.
진짜 신기해.
좁힐까?
왜 이렇게 지구가 넓은데 이 아부다비라는 이 UAE라는 나라에 이렇게 셋이 모여있는 게 참 이런 게 인연이 아닐까?
유튜브 멘트. 유튜브 멘트. 아, 오글거린다.
너무 좁히고 싶어. <laughs> 내가 나오네.
아, 이쪽 해줄게. 너 지금 괜찮아? 너 이거 코카콜라 제로 같아 지금?
괜찮아, 괜찮아. 사람들이 몰라. 코카콜라 제로 같아 이거.
내전인 줄 알아. 내전인 줄 알아.
<laughs> 내전, 내전. 야, 근데 우리 몇 년 만에 보는 거냐? 몇 년 됐어?
7년.
대박. 7년 만에?
근데 어쩜 저렇게 똑같이 생겼어.
어떻게 그렇게 똑같지?
어쩜 저렇게 말하는 것도 똑같고.
이거 진짜 각닥이 그렇게 똑같이 잘했네.
와, 각닥이 진심 오랜만. 근데 지도 각닥이 됐어.
진짜. <laughs> 아깝다. bulk up 열심히 해놨는데. 근데 태국 영상 보면 몸이 좀 커요. 진짜 팔뚝이 달라. 카메라가 너무 많다.
AI 뭐 이런 걸 해가지고 운전자의 움직임을 감지해.
네.
그래서 그냥 driving 하면서 폰 만진다.
진짜?
그걸 다 찍어.
폰 만지면 진짜 벌금이야.
그럼 벌금? 우와 대박.
그게 벌금 30만 원 정도 될 거야. 전화 받는 것도 안 돼.
아, 전화도 안 돼요?
안 돼. 그걸 다 찍어.
태닝 찌게 된 건?
안 돼.
창문 그것도
뭐라고?
차 들어온 것도 안 된다?
아, 맞아. 차 들어온 것도 안 되고.
아, 차도 깨끗하게 해야 돼? 우와, 그런 법은 좀 괜찮다. 왜냐면 다 깔끔하게 청소할 거 아니야 그럼.
근데 여기 나라 문제가 먼지가 너무 많아가지고 며칠만 지나면 완전 차에 먼지가.
어쩐지 화장실 갈 때마다 코털에 먼지가 장난이 아니더라.
아까 내가 말했잖아. 그건 좀 다른 개념 같은데.
그래?
눈 grocery?
눈이요? 아, 눈은 괜찮은데.
아, 되면 한번 해보고 싶긴 한데.
까레푸르만 시켜가지고.
아, 둘 다 I라서 한 명이 적극적으로 얘기하는 사람이 없네. 이어주기가 힘들 것 같은데.
오.
뭐야, 개 이쁘네?
오, 이런 좋은 반응인지 몰랐어.
저건 뭐였지?
어, 진짜? 어, 이쁜데?
<laughs>
건 다 했다.
여기는 진짜 생긴 지 얼마 안 됐어.
오늘 할 수 있는 뭔가 fancy한 거를 다 때려박은 것 같아. 여기 fancy하네. 비싸 보인다.
진짜 맛없어.
아, 맛없어? 에티하드.
아니, 이 건물을 찍으라고.
올! 올!
바보들아.
에티하드! 할인 좀 해주나? 야, 이렇게 행복해도 될까? 나 진짜?
너 남친 짤 같아.
각 좋아 지금? 각 좋아? 어씨 뭐야? 어, 개 징그러워. 뭐야? 야, 좀 무섭다.
절로 내려가서.
아, 보기 좋구만.
보기 좋다.
뛰었어?
야, 내가 뒤에서 찍어줄까, 영상?
오, 오,
오, 괜찮다, 괜찮다.
오. 아. 형도 일로 와요 빨리.
다시 걸어갈까, 그러면은?
아니, 너무 못생겼어, 지금. 너무 못생겼어.
그건 맞는데 오늘 하루 두 외노자 친구들 덕분에 아주 즐거운 하루가 되었습니다. <laughs> 아니, 맞아, 형이 나 여행하느라 빨래 못했던 거 하라고 세탁기랑 건조기 있는데 저한테 개 sweet하지?
잡는다고 잡았는데.
진짜 sweet하지 않냐?
대박이시다. 대박이시다.
Sweet하지 진짜.
어, 대박이다.
어, sweet하다고 얘기해줘.
Sweet하다.
어,
와, 진짜 대단하다, 너도.
Sweet하지. 오늘 sweet남과 각닥이의 만남 재밌게 보셨죠? 멋있다.
마이클 카.
밴더홀? Hello! Nice car! Yeah!
Have a nice day.
지금!
You know?
와!
김치.
아, 근데 네가 먹을 거야? 아니면 두 개 다 들고 가실래요?
아니요, 저 하나만 먹을게요. 너 하나 먹어.
진짜?
나 먹을 일이 솔직히 없어.
어떡하지?
감사합니다.
어떻게 아이템 아닌데.
아, 이 훈훈한 광경, 이 외노자들의 나눈 광경. 야, 야, 다시 숙여, 다시 숙여. 썸네일 각이다 이거. 오! 가.
아.
조심히 가. 그래.
조심히 있어.
둘이 이웃으로 잘 지내고. 이야, 참 으리으리합니다. 아, 여기는 이제 카슬 알 호슨이라는 데고 <laughs> 좀 역사적인 건물들이 모여있는 뭐 그런 공원? 여기서 친구를 만나기로 했습니다. 저번 영상에도 나왔지만 다시 설명드리자면 제 대학교 때 20살 때의 친구예요. 어느덧 돌연 졸업 후 갑자기 중동 항공사에 취직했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참 대단해. 절대 해외 나가서 일할 것 같지 않았거든요, 친구가. 만나기를 간절히 바랬습니다. 아, 나는 그렇게 해외에서 그런 특별한 경험을 했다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서 친구의 그런 life도 들어보고 여기 삶이 어떤지도 들어보고 참 궁금한 게 많아요. 이야, 카페 겁나 이쁘네. 아주 view 좋은 카페에 앉았더니 아메리카노가 얼마인지 아세요? 24디르함 8,600원입니다. 8,600원짜리 커피 잘 먹었습니다. 내가 친구 때문에 여기 왔다. 와, 8,600원. 여기 중동이 다 그런지 여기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자꾸 중간에 끊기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여기는 검열이 된대요, 통화 이런 게. 그래서 통화하다가도 중간에 막 찌직거리거나 끊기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전화할 때는 VPN을 쓰래요. 그래서 VPN을 켜가지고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참 무서운 국가야. 이야, 진짜 이쁘게 잘 만들어놨다. 여기는 진짜 확실히 문화가 그런지 남자들끼리 여러 명이서 와서 카페에서 hangout을 하는 그런 문화가 있네요. 여긴 또 이제 술도 못 먹으니까 더 그런 것 같아. 케이크랑 커피랑 이렇게 막 수다 떨면서 노는. 네, 이제 드디어 친구를 만나러 왔습니다. 아주 친구가 또 으리으리한 호텔에 바를 예약을 또 해줬네요. 찾았다. 전설의 포켓몬. 야, 또 이런 어마어마한 데를 데리고 왔어. 킹티 내면 안 되겠다. 아주 자연스럽게. 야, 여긴 그렇게 맥주 먹기가 힘드냐?
호텔이랑 골프장에서만 팔아.
예, local 분들은 없네.
돼지도 팔아가지고 없을걸?
아, 진짜? 아니, 저번에 형이랑 한식집 갔거든? 짜장면에 탕수육을 먹었어.
소지.
탕수육, 소고기인 거야, 탕수육이. 그럼 학생 돼지고기 아니냐? 그지? 오, 나의 중동에서 처음이자 마지막에 돼지고기가 되겠다.
야, 맛있겠다.
나 음식 사진 진짜 못 찍어.
야, 진짜 심각하다. 크루 life 얘기 좀 해봐.
질문 리스트 안 갖고 왔나? <laughs>
<laughs> 몇 년 됐지 이제?
4년.
어때? 4년 여기 지내니까?
너무 힘드네요. 살이 쪽쪽 빠지네요.
아, 그래 보인다. 야. 몇 킬로라 했지?
너도.
30킬로라 했나?
좀 더 나가.
생체 리듬 부서지잖아.
맞지? 나 방금 이틀 동안 개 부서진 거. <laughs> 아니, 오늘도 내가 9시에 잤어.
그러니까.
근데 룸메 언니가 혜리야 이래서 일어났어. 밥 먹으라고 깨웠어.
아, 그냥 룸메가 해주는 거야?
그냥 언니가 하면은 같이 먹으라고 보여줘야지.
어.
아, 내 얼굴 보이잖아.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아, 오케이. 오른쪽 눈 해줄게. 둘 다 안 낫긴 한데 둘 다 안, 어.
봐봐, 어디가 나? 봐봐. 봐봐. <laughs> 어디가 나? 아니, 내가 나은 얼굴이 한쪽이 있거든. 근데 내가 그걸 맨날 기억을 못해.
근데 솔직히 말해줘? 진짜 개 똑같아. 아니 뭐.
아니라고.
아, 다른 점 있다. 여기 점이 있네.
아!
<laughs> 여기 목 뒤.
아니, 진짜
돌연 갑자기 네가 중동으로 왔잖아.
돌연 이러고 있네, 진짜.
갑자기 왜 중동으로 왔을까?
개 팔고 싶게. 취업이 안 되던 시기에 여기서 채용 공고가 떠서 그냥 우연히 한번 원래 있던 CV를 넣어봤습니다.
존댓말은 하지 말고 <laughs> 나한테 얘기하는 왜 존댓말을 해?
넣어봤다. 그랬더니 갑자기 서류 통과라고 해서 2주 뒤에 면접 보라고 해서 진짜 빡세게 막 하루에 3개씩 스터디 나가고 막 내 생일날도 스터디 나가고 막 엄청 열심히 면접 스터디 준비를 해서 붙었지.
응. 어. 응. 오. 뭔 스터디? 면접 스터디? 아.
20년 1월
아, 코로나 때.
코로나 직전에 아부다비 도착하고 나서부터 코로나가 딱 돼가지고 한 달 뒤에 봉쇄를 해. 우리는 트레이닝을 하고 집에 왔는데 갑자기 우리 트레이닝 센터 닫아야 되니까 이제 기다리래, 연락 줄 때까지. 근데 그래서 집도 못 가는 거야. 언제 시작할지 모르니까.
어.
6개월인 것 같아.
6개월을 그냥 숙소에만 같이 있었다고?
그리고 우리 월급 삭감도 돼가지고 심지어 우린 수습 기간이라서 그리고 비행도 없으니까 월급 진짜 적었거든.
아씨.
그래서 나 아빠가 돈 보내줬어.
와. 그러다가 어느덧 4년이 지났네. 어때? 4년 사니까?
너무 힘들어.
힘들어?
살 곳이 안 되는 것 같아.
한국 가고 싶어?
아니, 딱히 그런 건 아니야.
아, 그래?
돈 벌어야지.
가고 싶은 마음은 없어, 한국에?
가면 좋겠지.
하지만 돈을 벌어야 되니까.
죽지 못해 사는 거지. 그게 어른이니까.
아, 그러면 더 하고 싶어, 지금? 계속?
아니, 그냥 나중에 할 게 없어서 하는 거야.
진짜야.
아, 만약에 그러면 한국에서 뭐 오퍼가 있거나 이러면 가고 싶어?
쌉.
아, 바로? 아, 진짜 힘들구나. 그럼 뭐 한국 가서 다시 준비해 볼 수도 있는 거잖아. 그냥 그거 경력이니까.
승무원은 경력이 안 돼.
진짜?
뭐 다시 승무원을 할 것도 아니고. 지상직?
어, 지상직 할 수도 있잖아.
근데 사람들이 좀 잘못 알고 있는 게 한국은 어떨지 모르겠거든. 근데 여기는 지상직이랑 cabin crew는 아예 달라.
아,
월급, 복지 이런 게 아예 달라.
아,
그 한국 공항에도 그분만 에티하드 소속이고 다른 분들은 외주.
아, 외주야?
내가 알기론 그래. 자세히는 몰라.
아, 언제 나와, 학생?
몰라. 물어봐.
아직 4년 살았지만 그 급함이 안 고쳐져? 뭔가 딴 데 살면 이렇게 차분해질 수도 있잖아.
미칠 것 같아. 미칠 것 같아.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
아니야? <laughs> 아니, 그 뭐야, 숙소에 수영장도 있더만.
<laughs> 열받아. 응.
수영장 안 가?
안 가지.
쉴 때 뭐해?
유튜브 보고 게임하고.
그냥 직장인이구나.
내가 무슨 게임하는지 보여줄까? 제 도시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내가 진짜 생각했던, 내가 가졌던 환상. 약간 승무원이면 막 어디든 다니잖아, 전 세계에. 거기 또 랜딩하면 며칠 쉬고 이러잖아. 그때 여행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여행하는데 최적화된 직업이다.
어. 그치.
어, 맞아.
근데 나는 체력이 안 돼서 내가 시카고를 예로 들잖아?
어,
내가 시카고에서 영양제 같은 거 사려고 쇼핑백이랑 옷을 다 챙겨갔어. 근데 아침밥 먹고 호텔 가서 이제 눈화장을 지웠어. 그리고 이렇게 누웠는데 잠든 거야. 잠들어서 한 3시에 일어났어.
어.
근데 나간 애들은 엄청 잘 나가.
아, 근데 넌 체력이 안 돼.
어, 난 진짜 안 돼. 난 24시간, 보통 24시간밖에 안 있어. 왜냐면 맨날 있는 비행기면 24시간이고 3일에 한 번 이러거든.
또 비행기 타야 돼?
그래서 그건 72시간이야.
근데 길게는 여행 못 하겠네.
12시간 layover 온 것도 있어. 들어와서 씻고 자고 다시 준비하고 나가야 돼.
그럼 그 준비하는 걸 너 혼자 해? 그 승무원들 보면 막 엄청 빡세게.
누가 해줘, 이렇게. <laughs>
그런 복지도 있어? 메이크업을 위한.
그러니까 있었으면 좋겠어. 이거 손톱 한 번 하는 게 10만 원이거든?
아, 그건 없고. 근데 이걸 해야 돼?
어, 어.
필수로?
색깔도 정해져 있어.
아, 색깔도 생각해 있어?
한국 항공사는 이제 색깔 없거든, 그런 거? 근데 우리는 있어. 베이비 핑크, 베이지. 근데 나는 좀 규정에 어긋나긴 해.
정해져 있는 거야?
투명하거든.
근데 뭐라 안 해? 짬 쳐서?
숨기지, 이렇게.
아, <laughs> 그래. 어서 오십시오 이렇게.
Hi. <laughs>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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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야야야야야.
이야.
And here's the truffle fries.
또 뭐가 있어? 이렇게. 야, 족발 맛있겠다.
용영은 잘 복귀하셨어?
용이 형 한국 갔어. 가고 싶어 한국?
마라 떡볶이 먹고 싶어.
휴가는 얼마나 줘? 1년에?
30일.
오, 좀 주는 좀 주네.
나 목이 너무 아파가지고 지금 고개를 못 숙여, 먹을 때.
힘든 일이란 걸 단적으로 보여주네.
그래서 애들 운동 엄청 빡세게 해.
아, 체력 관리하려고? 너는 왜 안 해?
나는 체력을 관리할 체력이 없어.
남자 크루들 보면 막 팔이 막 이래.
크루들끼리 그런 거 없어?
엄청 많지. 숙소뿐만 아니라 막 layover 가서도 그러고
오. 너는?
자기들끼리. 난 없지. 나 친구 두 명이나 있거든.
비행기 같이 타면 막 약간 좀 단단해지고 그런 거 없나?
단단해져. 그리고 비행 끝나자마자 바이 이러고 가.
응. <laughs> 그럼 안 외로워? 다
나는 원래 외로우면 안 돼.
성이 많네.
근데 나는 진짜 승무원이랑 안 맞는다, 성격이. 나는 사람 만나는 거 진짜 싫어하고 <laughs> 새로운 사람 진짜 싫어하고 나 여행 가는 것도 안 좋아해.
아, 그래? 어. 진짜?
그냥 돈 벌어야 돼서 하는 거야.
대박.
야, 그거 알아? 외향형은 친구를 집에 초대해가지고 밥을 먹고 막 그런 게 힐링이래.
응.
근데 내향형은 집에 초대해서 밥 먹고 그런 것 자체가 기가 빨린대.
그치, 그치. 보내. 아, 이것도 기빨리는 행동이야?
당연한 거 아니야? 내가 여기까지 온 게? 나 진짜 죽는 줄 알았어. 겨우 씻고 화장품 챙겨서 차에서 다녔어. 너무 힘들어갖고.
와, 고맙다, 야. 그냥 진짜 돈 때문에 한 거야?
응.
그냥 마침 채용 공고가 떠서.
응, 진짜 마침.
그럼 돈 때문에 하면 돈을 많이 주겠네? 얼마나 줘?
아니, 먹고 살 만큼 줘. 그럼 이런 거 너 사줄 수 있을 만큼.
5천 위야?
<laughs> 인터넷 치면 다 나오던데?
<laughs> 그거 얘기해줘. 치면 나오는데.
맨날 달라. 비행에 따라서 한 달에 100만 원까지 차이 나.
그럼 최대 벌어본 게
500은 넘지 않을까?
많이 주네.
환율이 높다면.
아, 디르함 받으니까?
응.
근데 여기는 솔직히 500 안 주면 못 살 것 같아. 그래도 재밌어? 비행하면?
안 재밌어.
여기 살다가 에미라트 남자를 만난 적 없어? 남자친구. 마음에 드는 사람이 생길 수도 있잖아.
걔는 유럽인을 좋아하지. 우크라이나, 러시아 이런 거.
진짜?
루마니아.
근데 오늘 카페에 있으면서 느낀 건데 남자들끼리 진짜 카페에서 케이크 먹고 커피 먹고 진짜 잘하더라.
내가 그랬잖아.
어. 아주 사이가 좋아 보여.
술을 안 먹으니까 그거밖에 안 해.
그러니까.
달다구리한 거 완전 좋아하고.
<laughs> 귀엽더라.
<laughs>
케이크가 막 계속 가. 그 흰색 가운 <laughs> 입은 5명 테이블에 계속 케이크가 계속 가.
맛있나 봐.
도대체 몇 개를 시키는 거야 케이크를. 근데 다 그렇게 흰색 옷을 입고 있으니까 뭔가 깔끔해 보이고 돈이 엄청 많아 보여.
어, 간지가 나.
딱 단정하잖아. 여자들도 많이 오더라고. 이쁜 사람 진짜 많더라.
어, 약간 핫불이야. 아랍인들이 근데 이쁘고 잘생겼어.
이쁜 사람도 진짜 많더라.
왜냐면 눈, 코, 입이 완전 이러고 속눈썹이 이래.
내가 진짜 진한 거 좋아하거든? 와, 진짜 다 막 눈, 코, 입 딱딱딱.
어, 진짜 이뻐 아랍 애들.
중어중문 나와서 중국어 쓴 적 있어?
없어. 나 지금 중국 다 까먹었어.
아, 진짜?
쓴 적 있지, 있기는.
근데 너 영어는 언제였어?
딱히 막 배운 적은 없고. 그냥 고등학교 때 토익 공부하고 대학교 때.
아, 그래?
그리고 여기 오면은 그래도 많이 쓰니까.
난 진짜 그런 경험이 부러워. 뭔가 해외에서 이렇게 좀.
너도 할 수 있어.
<laughs> 삶과 그런 경험을 얻었잖아.
너 진짜 할 생각 없어? 근데 너는 진짜 네 같은 애가 해야 돼, 진짜로.
아, 그래?
근데 우리 항공사는 한국인 남자를 안 뽑아.
<laughs>
이유를 모르겠어.
왜?
몰라. 한 명도 없어.
너무하네?
근데 카타르 에미레이트는 뽑아.
아, 카타르 에미레이트.
그니까 다른 나라에서 엄청 오픈 데이를 많이 하거든?
응. 응.
오픈 데이가 뭐냐면 서류를 안 내도 돼.
오.
그냥 네가 뽑아서 가져가.
응.
얘네가 서류를 보고 너 2단계 이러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너가 막 아프리카도 가잖아.
오.
그럼 아프리카에서 많이 뽑을 거 아니야. 모르고 그런 데서.
어.
그래서 한번 해봐.
나이 상관없지?
있어. 아니 30살 넘는 애들도 많아. 근데 보통은 진짜 너의 적성이야. 이 직업.
아, 그래?
너는 진짜 비행 끝나고도 그냥 이러고 가가지고 막 나가서 놀 것 같아.
어.
너 한다 그러면 내가 도와줄게.
어. 일단 나도 여행 한번 끝나고 생각해봐. 진짜 진지하게. 그러니까 너가 그렇게까지 얘기해 주니까 뭔가
근데 우리 항공사 좋은 점이 있어. 군기가 없어.
원래 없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과장님 막 이런 거 있어. 우리는
직급 높은 사람이랑 같이 타도 뭐 똑같이 일하고.
똑같이 일하진 않아.
아, 뭐 그렇겠지. 하지만 막 집밥 시키고 이런 거.
아, 말도 안 되지. 안 모이지 애들이 애초에.
<laughs> 걸려?
그거 좀 빌려줘. 나 화장실 가게. 아니 왜냐면 내가 급하게 나오느라 또 높은 거 신었거든.
이걸 또 잘 보려고 나한테 하이.
6번째다. <laughs> 10번이면 안 참아.
벌써 6번째야? 이걸 드레스 좀 이쁜데.
안녕.
이걸 드레스. 아름다운 밤입니다. 친구 덕에 이런 데도 와보고.
두바이 갔을 때 시야가 확 넓어졌어. 막, 오, 이런 사람들도 있구나.
어. 어,
친구 사귀고, 나 원래 완전 아싸잖아.
어, 맞아. 진짜 아싸 중에 싸바싼 거지.
그니까. 근데 막 수영장 풀에서 누가 말 걸면 막 친구들도 같이 풀 파티 가고 막.
두바이에서?
어.
어.
그리고 아울렛에서 길 잃은 애 도와주고 걔가 막 호텔 초대해가지고 같이 막 수영장에서 막 수영하고 그때 탁 트이더라고.
진짜?
그냥 그런 것뿐만 아니라 그냥 뭔가 견문이 넓어졌다 해야 되나?
어.
내가 중국에 있었잖아. 약간 조금 아 내가 중국, 홍콩, 대만까지는 일할 수 있겠다 했는데 다른 막 유럽 이런 데 생각 안 했단 말이야.
응.
근데 중동, 두바이 한번 오니까 어, 내가 중동까지도 올 수 있겠구나. 약간 이런 생각이.
아. 느끼는 게 아직 젊어.
아, 조카이고 싶네 진짜.
<laughs> 아니 진짜 장난, 진심으로 뭔가 할 수 있는 기회가 아직 많다.
어, 아직 젊어 근데.
아직 나이 때문에 못하고 이러는 게 절대 아니다.
응.
지금 일을 관둬서 리셋됐지만 무엇보다 여행하면서 느꼈지. 난 뭐든 하면서 먹고 살 수 있겠구나.
그치.
나 진짜 먹고 사는 거는 걱정 안 해도 되겠다.
내가 니한테 그랬잖아 맨날 대학교 때부터. 왜 벌써 좋아해?
빨리 얘기해.
아 싫어. 기분 나빠서.
아, 내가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어, 약간 뭘 해도 되겠다.
뭐든 뭘 해도 되겠다.
어.
근데 그런 소리 좀 많이 들어.
내 야마돌냥 말고.
난 느꼈어. 더 자신감이 생겨. 근데 여기 와서는 안 생겨. <laughs> 여기 너무 서러워. 돈 없으니까.
중동이랑 안 맞아 약간?
아, 돈 없으니까 너무 서러워.
아, it's okay. 원래 있었는데.
까비. 에티하드 복지 개쩐다 이렇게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까비.
그러니까 가오 떨어지게. Can I use Fazaa card? Yeah, I do have the bar.
고맙다.
이제 이걸 벌기 위해 비행을.
그래도 UAE는 친구들 덕분에 잘 기생하다 간다. 또 우리 언제 보나?
언젠가 보겠지.
참 사람의 인연이란 몰라요, 그죠? 우리가 졸업 이후에 한 번도 본 적이 없지만 또 이렇게 머나먼 미지의 땅 중동에서 이렇게 또 만나고 또 다시 언제 어디서 볼지 모르지만 <laughs> 맞아.
마지막입니다.
잘 먹었습니다. 야, 얼마야, 얼마야?
야, 할인 엄청 많이 받았다, 근데. 20% 됐어.
진짜?
가자. 내 기사 아저씨가 기다려.
와, 여기가 진짜 미쳤어. 요, 미쳤어, 미쳤어. 요.
You want to get a second wife.
Is it? Ah, so friendly. <laughs> 공주공주한 카페 남자끼리 왔습니다.